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다아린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초임 선생님들의 눈앞에 닥친 문제들 중 하나인 차량 지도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영상을 첨부를 해드릴 건데요. 그 첨부되는 영상 속에서 제가 이용한 차량은 유아용, 유치원용 중형 버스를 이용을 했다는 점, 그리고 그 안에 유아용 벨트, 차에 있는 벨트만을 이용했다는 점을 참고하면서 첨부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제가 등원 시, 유치원 도착 시, 하원 시에 어떤 식으로 지도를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차량 지도를 할 때 전체적으로 어떤 것에 주의를 두면 좋은지에 대해서 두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첫 번째 등원 시에는 어떻게 차량 지도를 하면 좋은지 함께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착했어요?
네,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엄마한테 다녀오겠습니다. 인사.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네, 어머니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네. 세아 앉아보자. 안으로 쑥 들어가서 앉아볼까, 세아야? 네. 옳지. 벨트를 매고.
진짜 출발.
자, 자, 세아야, 엄마 안녕해줘. 엄마 안녕.
출발할게요.
네, 출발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등원 시 영상을 보셨는데요. 어, 등원 시에서 이제 포커스를 맞춰야 될 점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게요. 요즘에 조금 인사를 잘 하지 않는 선생님과 아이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어, 근데 저는 차량을 할 때 인사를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요. 왜냐면 거기서부터 이제 학부모님들이 이 원의 분위기를 느끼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없다 하면 문이 열리는 순간부터 계단을 내려가면서 또는 아이를 받으러 이렇게, 어, 차에서 내리면서 그냥 안녕하세요 하면서 그렇게 인사를 하면서 내려버리세요. 그렇게 하면은 시간 단축할 수 있거든요. 반드시 인사를 하시라는 거, 그리고 아이도 인사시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인사하고 반드시 타라는 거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에서 포커스를 맞춰야 될 거는 아이를 태우죠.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앉고 싶은 자리에 앉도록 그냥 내버려 둬요.
어, 그런데 아이가 막 쭈삣쭈삣하면 제가 원하는 자리로 이쪽에 앉아볼까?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기도 하죠, 당연히. 그런데 이때 만약에 어, 처음 타는 친구 또는 애들이 아직 몇 명 안 탔는데 그 친구가 복도 쪽 자리에 앉았다. 창가 쪽 자리가 아니라 거기는 비어있고 복도 쪽 자리에 앉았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누구누구야, 여기 다른 친구들도 앉아야 해서 미안하지만 우리 조금 안쪽에 앉자. 안쪽에 앉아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서 아이를 창가 쪽, 제일 안쪽부터 앉힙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차량을 타게 되면 그 아이들 명단을 받잖아요. 차량 시간표가 있잖아요. 그러면 몇 명인지 일단은 세고 그 다음에 어, 우리 차량에 몇 명의 아이를 태울 수 있는지를 계산을 해요. 그래서 어떤 아이 같은 경우에 좀 다루기 힘든 아이나 고집쟁이 같은 <laughs> 경우에는 그냥 자유롭게 그냥 복도 쪽에 앉아도 좀 놔두고, 왜냐하면 다른 자리가 여유가 있다면요. 하지만 어, 우리 차량에 꽉 차게 애들을 다 앉혀야 되는 경우라면 당연히 처음 초반에 타는 애들을 다 창가 쪽에 앉혀야 돼요. 창가 쪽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애들이 앉을 수 있도록 해야 어, 시간도 단축되고 그리고 모두가 편합니다. 만약에 복도 쪽에 앉혔다가 어떤 다른 두 번째, 세 번째 탄 아이를 이 복도 쪽에 탄 아이를 거쳐서 창가 쪽에 앉힌다면 선생님도 굉장히 힘들어요. 아이도 힘들고요. 그리고 시간도 오래 걸려서 기사님도 조금 네, 짜증 나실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이들을 어떻게 앉혀야 되는지 등원할 때 스케줄을 잘 보고 숫자를 잘 파악한 다음에 그렇게 앉히시라는 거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 유치원 어린이집에 도착했을 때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유치원에 도착했어요. 우리 안전하게 유치원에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기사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인사드리자. 기사 선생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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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생님이 벨트 풀자고 하면 푸는 거야. 자, 이제 벨트 풀어보자. 벨트 풀 수 있어요? 옳지, 잘 푸네. 자, 이제 차례차례 순서대로 내려보자.
자, 재밌게 놀아.
옳지.
자, 재밌게 놀아.
옳지. 여기에서 줄 서 있으면 친구들 다 내리면 같이 유치원에 들어가자. 기다리세요. 고맙습니다. 들어가 보자. 천천히 걸어서. 저기 친구들도 왔네. 안녕. 안녕. 친구 안녕하고. <laughs> 천천히 올라가 보자, 이제. 옳지. 자, 들어가자, 얘들아.
자, 여러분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어린이집 유치원에 도착했을 때는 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버스가 멈추기 전에 벨트를 풀어버리는 아이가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꽤 많거든요. 일찍 내리기 위해서. 근데 그런 경우에 저는 반드시 이야기를 해요. 어, 아직 차 멈추지 않았어. 아직 벨트 풀지 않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야기하면 그때 풀자. 이렇게 하고 푼 아이 다시 매도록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한테 그게 습관이 되고 익숙해지게 하도록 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 이거는 안전과 관련한 사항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그런 점을 언급해 주시라는 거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 이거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이지만요. 어, 아이들을 다 내린 다음에 선생님께서 반드시 끝까지 뒷좌석까지 가서 아이들이 다 내렸는지 확인을 해주시라는 거. 근데 저희 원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확인을 안 할 때도 많아요. 왜냐하면 저희 원은 제가 아이들을 다 내리면 바로 기사 선생님이 바로 끝까지 가서 차량 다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기사 선생님께서 다 확인을 하면 선생님이 갈 필요는 없고 애들을 챙기면 되겠죠. 그래서 원마다 이거의 상황은 다르겠지만 반드시 마지막 아이를 내리자마자 그 누군가가 가서 매일매일 확인을 끝까지 해야 한다는 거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 속에서 이제 아이를 데리고 제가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원마다 이것도 달라요. 어떤 원의 경우에는 차량 지도를 한 선생님이 아이들을 한 줄기차로 세워놓고 그 다음에 다 내리면 선생님이 앞에 서서 데리고 가기도 하지만, 어떤 원의 경우에는 다른 선생님이 원에서 나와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솔직히 너무 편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원인 경우에는 그 방법 당연히 하시면 되고요. 안 되는 원, 아무도 나오지 않은 원의 경우에는 선생님이 어느 공간에 아이들을 한줄기차로 세워놓고 애들이 다 내리면 선생님이 애들을 데리고 들어가야 한다는 거. 네, 그거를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원할 때는 <laughs> 네, 그러면 어떻게 차량 지도를 하면 좋은지 함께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아야, 이제 곧 내릴 거니까 준비하자.
네.
도착했어요.
아, 세아 도착했다. 벨트 풀자. 자, 벨트를 풀고. 옳지. 세아 내려볼까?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세아 잘 가.
세아 인사드리고 안녕히 계세요.
네.
옳지, 가자. 응. 세아 내려볼까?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세아 잘 가.
세아 인사드리고 안녕히 계세요.
네.
옳지, 가자. 응.
네, 왔어요.
엄마 다녀왔습니다.
엄마 다녀.
네, 선생님 인사하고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어머니 들어가세요. 세아 안녕. 내일 만나. <laughs>
가자.
안녕. 내일 만나. <laughs>
가자.
자, 여러분들 하원 시 어때요? 굉장히 쉽죠? 네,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보셔야 할 거는 영상 속의 아이는 잠을 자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원할 때 많은 아이들이 네, 잠자요. 네. <laughs> 그래서 서, 어, 선생님들이 굉장히 이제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이제 아이한테 영상 속에서도 그랬지만 누구야 이제 내릴 거야 라고 한 일, 이 분 전에 이야기를 해줘요. 내리기 전에. 그러면 아이도 마음의 준비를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떤 아이가 자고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차량이 멈춘 다음에 그 아이한테 가기에는 굉장히 스케줄이 빡빡하게 짜여져 있고 깨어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선생님이 차량에서 멈추기 전에 일어나는 거는 뭐 안전상 안 된다 이렇게 하지만 현실적으로 사실은 그게 쉽지 않아요. 진짜로 해보면 그렇게 하기가 사실은 힘들잖아요. 그쵸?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일, 이 분 전에 이제 내리기 바로 전에 그 자는 아이 옆에 앉아요. 앉아서 계속 이렇게 품에 안으면서 어, 누구야 이제 내릴 차례 다 됐네, 집에 다 왔어 하면서 계속 말을 걸어요. 그 아이 이름 불러주면서 허, 여기 어디지? 어머 저기 엄마가 나와 계신 것 같은데 이제 일어나 볼까? 하면서 일어나야지 하면서 막 이렇게 계속 얘기해 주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이 깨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연령이 어릴수록 아이들이 잘 안 일어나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제가 열심히 일, 이 분 동안 깨웠지만 아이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대리로 마중 나온 엄마나 아빠 또는 누군가에게 제가 아이를 이렇게 안아가지고 네, 이렇게 데려가시라고 업혀드리거나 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애를 반드시 깨워야 되겠다 해서 너무 강한 방, 방법으로 아이를 흔들어 댄다거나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사실은 없어요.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하면 아이들이 막, 어, 막 비몽사몽하면서 눈 뜨고 막 제 부축에 의해서 걸어갈 수 있는 아이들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미리 준비를 하시라는 거. 그래야 기사 선생님도 차량 시간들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도와야 돼요, 이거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시고 미리 아이한테 내리는 것에 대해서 언지를 예고를 해줘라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차량 지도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 조금 빠릿빠릿하게 움직이셔야 돼요. <laughs> 네, 왜냐하면 제가 앞서서도 계속 언급을 해드렸지만 차량이라는 거는 시간이 다 정해져 있어요. 물론 여유 있게 짜는 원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이제까지 어, 여러 원을 갔을 때 그렇게 뭐 널널하게 시간을 짜는 원은 결코 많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정해진 시간 안에 많은 아이들을 다 태우러 가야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선생님은 느릿느릿하게 자기 혼자 여유 있게 하면 기사 선생님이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왜냐면 본인의 일이 시간을 맞춰서 거기에 도착하는 건데 선생님은 하나도 도와주고 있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선생님들 조금 빠릿빠릿하게 대처하는 게 필요하고요. 이런 거죠. 시간 스케줄을 계속 계속 살펴보면서 이 스케줄에서 내가 너무 늦게 지금 차량이 조금 뭐 차가 막혀서 늦어지는 것 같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알아서 부모님께 전화를 하세요. <laughs> 네, 몇 분이 늦어질 것 같으니 네, 조금 이따가 나와주세요. 일, 이 분 늦을 것 같아요 라고 미리 언지를 주셔야 부모님도 언짢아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그런 거를 교사가 눈치 있게 빠릿빠릿하게 하는 게 조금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 챙겨줄 때도 마찬가지예요. 등원시나 하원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들. 네, 선생님이 아이가 앉지 않으면 빨리 앉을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앉혀서 벨트를 빨리 매줘야 돼요. 아이들이 벨트 멜 때까지 다 기다려주면은 네, 등하원 시간이 굉장히 늦어집니다. 물론 현장 체험학습 가거나 이럴 때는 아이들이 스스로 매도록 하는데 이거는 달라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라서 선생님이 빨리 벨트를, 초반에는 특히 선생님이 일곱 살도 다 그냥 벨트를 매버려야 할 거예요. 그래야 속도가 빠르거든요. 그래서 빨리 벨트를 매고 교사 자리에 와서 얼른 자기도 벨트를 매야, 그래야 기사 선생님이 출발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에 있어서 조금 빠릿빠릿하게 네, 움직이시라는 거를 제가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안 그러면 기사 선생님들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가까이에 앉힐 아이를 파악하라는 거예요. 누구 가까이? 제 가까이에요. <laughs> 교사 가까이에 앉힐 아이를 미리 파악하는 거는 정말 중요한데요. 첫날은 파악할 수 없어요. 왜냐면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차량을 하게 되면 매일매일 선생님이 바뀌지는 거의 않거든요. 저희 원은 뭐 일주일마다 돌아가고 어떤 원은 한 달, 이 주 뭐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러면 내가 한두 번 정도 아이를 태워보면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가 눈에 보여요. 이 아이 정말 잘 우는 아이야. 또는 이 아이 너무너무 장난꾸러기다. 또는 이 아이가 잠을 자는 아이. 그리고 또는 몸이 조금 불편한 친구구나. 좀 이렇게 생각이 든다면 저는 그런 아이들 제 손이 닿는 아주 가까운 곳에 앉혀요. 네, 제 바로 뒤쪽 라인 쪽에 앉히거나 제 옆에 뭐 복도 라인 쪽에 최대한 앉히거나 또는 이제 제 시야에 보이는 곳에 앉히거나, 이거 제 시야가 이렇게 여기 앉아있으면 좀 앞쪽 라인이겠죠. 보이는 곳에, 특히 이런 데는 좀 장난꾸러기들 <laughs> 네, 많이 앉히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아이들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교사가 바로 이야기해줘야 될 상황, 도와줘야 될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우는 아이는 특히 제가 옆에 끼고 있어야 되는데 제 좌석에서 옆에 끼기 힘들기 때문에 제 가까이 앉힌 다음에 계속 이야기를 해주면서 달래주면서 네, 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까이에 반드시 앉히라는 거, 아이의 특성별로 그렇게 앉히시는 게 필요해요. 그런데 저는 자리를 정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선생님들 오해하지 마세요. 자리 정하는 거는 굉장히 이제 저는 비추천입니다. 정하지는 않고요. 그냥 제가 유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가까이 앉도록 아이를. 네, 그래서 앉히시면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케어하기가 훨씬 수월할 거라는 거 이야기해드리고 싶고요. 뭐 이제 제가 얘기해드린 장난꾸러기, 우는 아이, 몸이 불편한 아이는 당연히 선생님 가까이 앉히셔야 되는데 잠을 자는 아이 있죠. 그 아이인 경우에 저는 창가 쪽으로 앉혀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자기 시작하면 헤드뱅잉이 시작됩니다. 아시죠? <laughs> 네. 그런데 아이들이 이제 헤드뱅잉 시작하면 막 꼬꾸라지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창가 쪽, 이런 벽 쪽에 이렇게 기대어서 자게 되면 몸이 덜 휘어져요. 아이들이 헤드뱅잉도 덜하고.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하원 시에 특히 앉힐 때는 어 제가 유도를 하죠. 어 여기 이쪽에 앉아볼까? 창가 쪽에 앉자. 뭐 이렇게 하면서 창가 쪽에 그런 아이를 주로 저는 앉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좀 파악을 하셔서 어 이렇게 아이들을 자리를 배치를 하시면, 유도를 하시면 선생님들이 차량 지도할 때 굉장히 편하실 거라는 거, 네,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마지막 주의사항은 바로 복장입니다. 여러분들 차량 지도할 때 적절한 복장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좀 차량 지도할 때 복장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예쁘게 입는다 이건 절대 절대 아니고요. 차량에 적합한 옷이 있습니다. 어, 그것을 제가 하의, 상의, 신발로 나눠서 제 생각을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하의 같은 경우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당연히 안 되는 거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의, 치마가 짧은 치마. 그러면 이제 뒤에 선생님이 애들 타고 올라갈 때 굉장히 사람들로 하여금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눈을 감고 싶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기 때문에 당연히 짧은 치마는 입으시지 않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푸대자루 같이 이제 완전 펼쳐진 치마, 그리고 길고 푸대자루 같은 이런 치마 있죠. 그것도 비추예요. 왜냐하면요, 선생님들이 올라갈 때 치마를 밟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도 밟아요. 특히 작은 차, 봉고, 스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 밟히거든요. 그래서 푸대자루 같은 그렇게 막 길고 넓은 치마는 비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딱 달라붙는 치마도 비추천이에요. 왜냐하면 다리를 움직여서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데 다리가 이게 좁아, 폭이 좁아가지고 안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본인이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치마 찢어져요. 그렇게 하면. 그래서 그런 치마는 비추천인데, 본인이 만약에 내가 꼭 치마를 입어야 되겠어 라고 생각한다면 무릎선 아래로 내려가는 치마인데 약간 니트 재질이나 스판 재질로 된 거 있죠. 그렇게 딱 떨어지는 일자 라인 같은 거를 입으시는 거는 괜찮아요. 저도 그런 건 입거든요. 왜냐면 그거는 뭐 안이 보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쫙쫙 늘어나기 때문에 불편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런 치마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추천해드리는 하의는 저는 무조건 차량을 할 때는 바지를 입습니다. 선생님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laughs> 바지를 선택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제가 편하니까요. 어, 그래서 선생님들도 바지를 입으시는 걸 사실 추천해드리는데 무릎선 아래로 내려오는 바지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상의를 얘기해 드릴게요. 상의는 다들 아시겠죠? 네, 이렇게 깊이 파인 옷 또는 크롭 티셔츠 같은 거를 입으면 정말 눈을 감아버리고 싶게 만드는, <laughs> 네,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도 입으면 조금 그러죠. 네. 왜냐면 애들 벨트를 매줄 때 굉장히 많이 숙이게 돼요. 차에서는 수도 없이 숙이게 됩니다. 네, 숙일 때마다 이게 파여 있으면, 그리고 크롭이면 뒤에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정말 아이들도 눈을 감고 싶어 할지도 몰라요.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그거는 추천하지 않고요. 나머지는 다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신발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뭘 추천할지 아시죠? 네, 운동화를 추천해드려요. 저는 항상 운동화를 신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우리 원은 지금 조금 갇혀입는 원이다, 이런 경우에는 운동화가 솔직히 어울리지 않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럼 구두를 신을 수도 있죠. 구두 신으셔도 되는데요. 추천해드리는 거는 뒷굽이 두꺼운 걸 신으시라고 제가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요. 뒷굽이 얇은 걸 신으시면 여러분들이 어, 아이들한테 필요할 때, 솔직히 차에서 벨트 풀고 일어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지만 아이들한테 안전상 어떤 돌발 상황이 차량에선 사실 많이 일어나요. 아이가 갑자기 다치거나 또는 막 코피를 흘리거나 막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사실은 싸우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럼 교사가 가만히 자기 자리에 앉아서 말로만 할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교사가 재빨리 벨트를 풀고 자기 자리에서 일어나서 흔들리고 있는 차 아닐지라 하더라도 가서 얼른 이렇게 아이를 케어를 해야 되는데, 이때 뒷굽이 얇은 신발을 신으면 선생님이 본인이 안정이 안 돼요. 본인이 빨리 스피드 있게 그 아이한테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안정성 있는 신발, 운동화 또는 뒷굽이 두꺼운 신발 추천해 드리고요. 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차량 지도를 하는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어, 앞서서 이야기해드렸듯이 어, 차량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해요. 사실 뭐 스타렉스, 봉고부터 시작해서 영상에 첨부한 네, 중형차, 그리고 또 더 큰 대형 차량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하지만 이제 차량에 따라 또는 어떤 벨트도 아마 유형이 다 다를 텐데 그거에 따라서도 어, 상황이 바뀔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기본적인 흐름은 어, 제 영상에서 첨부해 드린 대로 그렇게 흘러가시면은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차량 한번 해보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제가 주의사항으로 이야기해 드린 점들만 콕콕 집어서 기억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차량하는데 아무런 문제 생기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이 차량 지도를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